비트코인 전고점 돌파. 이번 상승장에서 주목해야 할 핵심 섹터 4가지 part-1. 현명하게 코인 투자하는 현코생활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비트코인이 한때 전 고점을 넘어 12만 5천 달러를 돌파했습니다. 이 같은 비트코인의 상승은 완연한 코인 시장의 상승장 분위기를 조성하며 역시 업토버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이번 영상과 다음 영상에서는 이번 상승장에서 주목해야 할 4가지 섹터와 그 중심에 있는 코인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1. RWA 실물 자산 토큰화. 이번 상승장의 첫 키워드는 RWA 실물 자산 토큰화입니다. 블랙록을 비롯한 월가 자본이 실물 자산의 토큰화 흐름에 합류하면서 RWA 코인이 이번 상승장에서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RWA 시장에서 내부 인프라를 담당하는 코인은 체인링크이며 그 위에 상품처럼 연관된 RWA 코인 중 가장 대표적인 코인은 블랙록의 BUIDL과 연관된 온도코인입니다. 이 밖에도 이번 상승장에서는 RWA와 연관된 다른 코인들 역시 눈여겨봐야 할 것입니다. 2. 이더리움. 두 번째 섹터는 이더리움입니다. 여러 기업들의 이더리움 treasury 전략과 함께 스테이킹 결합형 ETF 승인의 기대감 역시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. 만약 승인된다면 많은 기관 투자자들의 이더리움에 직접적인 자금 유입이 가능해지며 시장 판도에 큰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. 내일 이 시간에는 이번 상승장에서 주목해야 할 핵심 섹터 파트 2로 찾아뵙겠습니다. 본 영상은 투자 유도 방송이 아니며 본인의 기준을 세워 투자하시기 바랍니다. 더 많은 코인 시장의 소식에 대해 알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